예, 저희 회사는 2000년 3월 달에 저희들이 설립이 됐고요. 설립할 때는 저희들 사실은 반도체 공정장비 제조 회사로 출발했지만 2005년도에 가면서 저희들 LCD 패널 쪽에 호황을 하면서 저희들이 2005년 동안에는 이제 LCD 패널 메이커에 주로 솔루션을 공급하는 그런 회사로 출발을 했고요. 2010년도에는 이제 저희들이 중국으로 나가게 되는 그런 회사입니다. 저희들이 인라인을 2005년부터 이제 국내 그 전체 패널 메이커에서는 세계 1위입니다. 거기 L사고 같이 이제 L사 요청에 의해 갖고 저희들이 인라인이라는 솔루션을 갖고 출발한 회사고요. 그 인라인이라는 거는 그 전체 그 패널 공장의 물류 전체를 한 라인처럼 꾸며주는 것도 하지만 그걸 컨트롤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그런 그 인라인 공정입니다. 저희들 거기에 저희들이 기술을 갖고 있고 같이 LG하고 같이 6세대, 7세대, 8세대를 같이 쭉 같이 해오면서 많은 경험도 쌓았고, 이제 그 기술하고 경험이 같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거에가 저희들이 갖고 있는 인라인 쪽에는 강점이고, 또 그러다 보니까 공장 전체에 흘러가는 중에서 뭐가 필요하고 어느 부분이 이제 bottleneck이 걸리고 문제가 되는 걸 알기 때문에 그에 대한 저희들 그걸 해소할 수 있는 장비도 몇 가지 공정 장비도 개발을 해갖고 출발하게 됐습니다. 예, 결국 저희들이 이제 주로 저희들이 갖고 있던 메인 비즈니스는 결국 인라인 비즈니스인데요. 인라인 비즈니스는 결국 그 각 패널 회사가 새로운 공장을 투자를 해야만이 발생될 수 있는데, 저희들 현재 이제 중국의 그 3개 회사에 저희들이 주로 공급을 다 하고 있는데, 지금 현재까지는 3년 동안에 계획이 다 잡혀 있습니다. 3년 안에 그 8세대만 3개, 그 다음에 10세대 하나 정도가 이미 더 투자하는 걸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것까지는 문제가 없을 것 같고요. 그 이후는 저희들이 사실은 좀 미지수로 보는 게, 그 중국서도 10세대 투자가 그 사이에 발생은 되지만 그게 효과를 거둘지 어떨지는 사실은 미지수고, 그러니까 저희들이 사실은 그 공정 개선 장비로 LCD 쪽도 올해 그 두 가지 장비를 더 개발을 했습니다. 그게 아마 그 LCD 신규 투자 아니더라도 저희들 그 장비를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기존 공장에도 아마 그 두 가지에서 일단 매출을 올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3년 안에는. 그 이후도 상관없고요. 할 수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저희들 그동안 공급했던 그 인라인을 그 설치되어 있던 공장에서 개조 개선도 계속 발생됩니다. 아마 그게 대해 저희들 앞으로 그 위험을 어느 정도는 해소할 수 있는 부분으로 보입니다. 저희가 쭉 그동안 한 15년 이상 회사를 운영해 오면서 느낀 건데, 이렇게 저희들 같이 IT가 포함된 제조업은 최소한 3년 동안, 3년 안에는 계속 새로운 아이템이 그냥 그 사이드로 그냥 개발되는 게 아니고 메인의 비즈니스를 대체할 수 있을 정도로 가야 된다. 그런 식의 그 변화를 계속 줄 수 있는 그런 식으로 가야만이, 그러니까 계속 이익이 발생되는 부분에 대해서는 대부분 그 신규 개발에 투자가 돼야지 회사가 살아나갈 수 있고, 그리고 계속 발전할 수 있다고 보는 게 제 그걸 경영 철학으로 보면 경영 철학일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저희들 같은 데는 실제 그 그 인력이 차지하는 게 대부분입니다. 대부분이고 나머지 그 뭐 간단한 부분 이런 거는 대부분 하드웨어나 이런 거는 저희들 협력업체를 쓰기 때문에 저희들이 이제 키로 보고 있는 그런 인력이 저희들이 실제로 10년 이상 저희들 그 창업했을 때부터 갖고 있던 인력인데 그 인력들을 최대한 유지를 그거 해갖고 사실은 인력들한테 재량권도 많이 주고 있습니다. 그게 아마 저희들로 봐서는 그게 저희 회사가 생각하는, 제가 생각하는 경영 그 전략이 아닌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리드 대표이사 임종렬입니다. 이번 상장을 준비하며 주주와 투자자 여러분이 보여주신 관심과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주주와 투자자 여러분과 소통을 위하여 정기적으로 IR 활동을 전개할 것이며 기업 가치를 높여 주주와 투자자 여러분의 이익에 보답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